저, 제가 팀장님 여기 이십팔 더 남기겠습니다.
여기 싸운다. 이 층 집 싸워요?
이십팔 드시면 됩니다.
형님.
저기 저기 잡아 저기 잡아 저기 잡아. 난 뒤에 보고 뒤에 저기 앞에 집 집에.
저기 어디죠?
저희 이제 일 경기
드디어.
네네.
시작하거든요. 자, 화이팅 한번 합시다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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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주팀 화이팅!
소다님 화이팅 안 했는데?
아, 저 했어요!
아, 화이팅!
아, 하셨나요?
화이팅, 화이팅!
화이팅!
음.
자, 시작할 때 피리춤 한번 춰주세요.
피리춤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하긴, 하긴.
Two thousand years later.
잡아, 잡아, 저 잡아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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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한 개만, 한, 제가 두 번 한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안, 아,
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
아, 개까비.
아, 아, 하나 남았었는데 아깝네.
오 등.
아까비. 지금 한번 가야 되지 않나요?
밀리오냐?
어차피 여기 차 있는 거 보면 우리 있는 거 알 텐데. 내리나?
세우나? 세운 것 같은데. 아니, 간가? 가나? 가. 아, 세웠다.
저 올 수도 있어요. 조심. 온다, 온다. 준비. 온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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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하나 기절. 문 닫. 알갈. 문 닫고 킬. 하킬 나이스. 하나 더.
아, 너무 아깝다.
아.
눈부신님. 아, 눈부신 님이야. 아. 이 층 방 안에 하나.
오케이, 확인.
나머지 하나 어디인지 몰라요?
어! 하나 잡았다! 야, 하나 잡았다!
나이스.
마키야! 마킬했어, 마킬했어, 방금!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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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마킬! Nice!
마킬했다고 삼백만 원 얻었다고!
Nice, nice, nice. 좋았다!
이거 뭐야, 이거
팀장! 나이스!
오이, 뭐냐고!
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! 삼백만 원 얻었다!
소장님!
예!
소장님이 해냈습니다!
예! 삼백만 원 얻었다!
<laughs>
예! 예! 예!
예.
F F F F 갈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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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F F 갈겨요.
뭐냐고!
메메 메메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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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하나, 둘.
아, 아직, 아직, 아직. 근데, 긴장,
오케이 오케이
아이, 좋아요. 오케이.
긴장 풀지 마요.
오케이
아직, 아직이야. 아직 안 끝났어. 아직 안 끝났어. 다 할 수
오케이
아, 진짜 기다렸다.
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 일단 백만 원 일단. 저기 저기 뭐야 저거 뭐야?
저, 제가 모르겠습니다. 팀장님 여기 이십팔 더 남기겠습니다.
여기 싸운다. 이 층 집 싸워요?
이십팔 드시면 됩니다.
핑님.
네.
저기 저기 잡아 저기 잡아 저기 잡아. 난 뒤에 보고 뒤에 저기 앞에 집 집에 잡아.
저기 어디죠? 네네네. 아, 에, 시야, 시야, 에, 시야 따겠습니다.
하나 해줘.
집 잡아 저기 집 같이 잡아 같이.
하나 해줘.
아, 하나 키, 하나 기절. 여기 상편.
오케이 오케이.
안 나오냐? 나와줘. 어, 쏜다. 안 돼.
일 층, 일 층.
천천히 해요. 천천히, 천천히.
확인.
이 층 올라왔다.
길멍이 치료템 뭐 있어? 치료템. 없으면 주-
일호텐 저 구상둘 진통제 셋.
아, 그럼 괜찮아. 오케이. 뭐.
에너지 드링크 넷.
저 그럼 애드 하나만 지금.
오케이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두 개. 내려왔다 하나. 둘 다, 둘 일 층. 셋. 한 둘에서 여기 일 층.
둘 셋, 둘 셋, 저기.
네. 사, 사 번 핑 둘에서 셋 일 층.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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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오케이, 오케이.
응.
하나 기절 일 색. 한 대.
뭐야?
헤드 한 대. 제발 자기장, 제발.
아, 그냥 튈 거야, 튈 거야. 어, 나이스.
하나 헤드.
몇 명, 거기 몇 명?
네.
여기 한 둘 있는 것 같은데 두 명 헤드. 이건 또 뭐야? 하나 컷. 뭐야?
나이스, 잘하고 있어. 길멍이 이제 막나에서 힘을 발휘하는 거야.
나 긴장하지 마. 오케이.
김, 긴장하지 마, 길멍이. 자기장 좋아, 우리 자기장 좋아. 좀만 가면 돼.
오케이.
뭐냐고 젠장. 뭐야 옆에 보급 있는데요?
저쪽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, 팀장님?
아닌가?
저쪽 팀에서? 아닌가?
자, 자,
이 언덕에 보급. 어 아이씨.
어.
자기장이 여기 창고 걸쳤는데 창고를 막아야 되나?
네. 네.
먼저 가서 창고는 없을 거 아니야 지금.
네.
계단이랑 이 층에 하나 크리크?
지금 없을 것 같아요. 그럼 클리어 할까요?
음.
지금 가서? 먼저?
지금 차 타고 차 타고 차 타고 가야 되나?
네, 차 타고, 차 타고, 차 타고.
천, 천천히 천천히.
아, 지금 교전 중. 네네.
하나 헤드.
나이스 나이스. 지금 가자, 지금 가자.
Nice, nice. Go, 기절했을 때 살리고 있어요.
야, 길멍.
이 층, 이 층 하나 남은 것 같아요.
아파.
아닌가?
어, 길멍아 너는 혼,
둘인가?
아, 어, 오케이. 혼자 있을게요.
길멍아 너 혼자 와.
네.
예. Yeah. 여기 계속 째드릴게요.
오케이, 째줘 째줘 째줘. 여기 입구.
보급 먹고 천천히 돌아서 움직이시는 게 나을 듯. 나 죽어도 어차피 지금 템이 안 좋아서.
어, 여기 여기서 오는 거 잡으면 되겠다 이제.
네네네.
얘네 나와요? 집에서 나와요?
오케이. 어디?
나왔다, 나왔다.
아까 그 앞에 연막 깔고 나와요?
이게 집에서, 집에서. 저기 빨간색 팀, 빨간색 팀 열막 뿌린데.
어, 뭐야? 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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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아, 진짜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기다려봐. 대가리, 아, 대가리 난다. 잠깐만, 잠깐만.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. 말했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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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오케이.
어, 어.
칠백, 칠백.
와.
나이스.
아, 우리 좀 칠백 땄다 그래도. 와.
진짜 씹지렸다.
와.
좋았습니다, 팀장님. 진짜로. 와.
아, 돌리 형 고, 돌리 형
수고하셨습니다.
아,
고마워.
아, 떠먹여 주셔서 감사합니다, 팀장님.
아.
아, 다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이거 그래도 상금 땄다.
아깝다. 조금만 더 했으면 되는데.
그래도 나는 줬다 나는.
좋아.